안녕하세요. 중위권 전문 입시연구소의 입시부장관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대학교 면접 전형은 을지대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을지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요, EU 자기추천 전형이 있죠. EU 자기추천 전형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개요부터 하나 둘씩 다 알아볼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합격의 지름길입니다. 지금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13일에 1차 합격 발표가 나고요. 11월 16일, 3일 뒤죠. 토요일에 면접고사가 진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1차 합격한 뒤에 준비를 할 경우에는 매우 늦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보름 정도 남아있는 시점부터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지, 이때 준비하는 친구들 분명 있거든요. 3일 동안 준비하는 친구들보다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훨씬 더 합격 확률이 올라갈 것을 저는 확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1단계 같은 경우는 4배수입니다. 보통의 대학교가 한 3배수 정도라고 예상을 하면 되는데요. 4배수일 경우에 좀 더 면접의 기회를 많이 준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하지만 반영 비율 같은 경우에는요, 면접이 30%밖에 안 됩니다. 높은 퍼센테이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인서울 그리고 수도권에서 평균적으로 잡는 퍼센테이지가 면접 30%거든요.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다음은 EU 자기 추천 전형에서 평가 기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30%를 차지하고 있는 계열 전공 적합성입니다. 가장 높은 퍼센테이지이고요. 이 질문에서는요, 이 계열 전공에 대한 관심, 이 지원 동기라든지 그리고 지원 학과와 관련된 가장 어필하고 싶은 학과와 관련된 활동들을 체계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성 20% 같은 경우에는요, 협업 활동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질문들이 나올 수 있죠. 팀원들과의 어떤 프로젝트를 할 때 있어서 갈등 극복 상황을 물어보거나 본인의 장단점을 물어보거나 이런 것들이 인성 질문에 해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 및 태도는 이 어떤 질문이 있다기보다는 그 면접을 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교수님을 대하는 태도가 어떤지가 20%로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질문이라기보다는 그 면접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 평가되는 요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발전 가능성 같은 경우에는요, 가장 중요한 질문 중 하나죠. 학업 계획. 우리 학교에 와가지고 어떠한 직업을 갖는 데 있어서 어떤 커리어적으로 발전을 할 것인지에 대해 좀 구체적으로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발전 가능성이나 계열 전공 적합성이나 이 두 개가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EU 자기 추천 전형은 전공에 대한 이야기를 가장 많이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전공 지식에 대해서 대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을 물어보지는 않고요. 어느 정도 학교를 다니면서 학과와 관련된 활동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질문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EU 자기추천 전형에서는 이러한 면접 질문이 기출로 나왔었습니다라는 예시들을 알려줬는데요. 그래서 제가 EU 자기추천 전형 면접 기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질문들이 참 많죠. 그런데 사실은 이 질문들이 나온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이 질문들을 분석을 해보면 아, 이러이러하게 내 생기부 기반으로 해서 질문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본 다음에 혼자 준비하는 것이 두렵다, 힘들다 그러시면 저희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링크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을지대학교 EU 자기추천 전형 전문 코칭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면접 기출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자의 꿈 변천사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지원 동기이죠. 자신은 리더십 그리고 팔로우십 중에서 무엇이 주를 이루나요? 생기부 기반으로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원 학과와 관련돼서 진로 활동 어떤 것을 했나요? 의료 분야에서 이슈에 대해서 진로 활동을 했는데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보건의료 동아리 활동에서 이러이러한 활동을 했는데 요즘 가장 관련 있는 주제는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나요? 이 5가지 질문 모두 우리 생기부의 창의적 체험 활동이라는 란이 있습니다. 거기 안에서 나오는 질문들이거든요. 왜냐? 거기 안에는 동아리도 있고요, 진로 활동도 있고 자율 활동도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항목에서 물어볼 수 있는 확률이 매우 크다. 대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창의적 체험 활동은 정말 꼭 열심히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펜토 과학을 통해서 급성심근경색, 치매의 조기 진단이 가능함을 알게 되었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이런 것들을 생기부에 없는데 물어볼 가능성은 매우 적습니다. 만약에 세부 능력 특기사항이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죠? 거기에 어떠한 화학 2시간이라든지 생물 2시간에서 펨토 과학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창의적 체험활동 당연히 보셔야 되지만 세특에서 있는 각 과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선생님께서 이런 보고서를 작성을 했음 혹은 이런 발표를 했음에 대한 질문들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세특 꼼꼼하게 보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 질문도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대부분 비슷합니다. 의료보건 동아리 활동을 했는데 어떤 도움이 됐는지 이야기를 해주세요. 응급처치 교육을 직접 체험하는 활동을 했는데 다 창의적 체험 활동에서 나올 수 있는 질문들입니다. 그러면 모든 질문들이 학과와 관련된 과목에서만 질문이 나올 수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을지대학교 같은 경우는 의료 관련 학과가 굉장히 많은데 영어 시간에서도 나올 수 있는 세특이 있어요. 예를 들면 영어 시간에서 스포츠 물리치료와 일반 물리치료의 차이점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라는 활동이 있는데 이런 질문은요, 이런 케이스에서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 시간에 스포츠 물리학과와 일반 물리치료학과에 대한 차이점을 영어 보고서로 작성을 했다라는 내용이 있으면 충분히 이런 질문도 전공과 관련되지 않은 시간 같지만 영어 시간에서에 대한 세부 능력 특기사항도 질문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부 능력 특기 사항에서 여러분 의료 관련된 과목, 뭐 생명, 화학, 물리 이런 것들만 하면 되나요? 아니요. 영어, 문학, 국어, 체육 다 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만약에 다 파악하기 힘들다? 그럼 저희 입시부 장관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면접 코칭 프로그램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식용곤충 주제로 발표를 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세요. 발표, 즉 어떠한 수업 시간에 했을 확률이 높겠죠. 세부 능력 특기 사항 보셔야 되고요. 동아리 주제 탐구 활동으로 이것에 대한 탐구 내용 했다. 당연히 창의적 체험 활동 중에서 동아리에 해당되는 것이겠죠. 자, 이렇게 대부분이 창의적 체험 활동, 세특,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동 특성, 즉 담임 선생님께서 이 학생은 어떠한 분야에 있어서 관심이 많은 학생이에요 라는 식으로 적어주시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장애인 스포츠에 관심이 많은 학생입니다 라는 식으로 생기부 가장 마지막 쪽인 행동 특성에 선생님께서 적어주실 수 있어요. 그럼 행동 특성에서도 충분히 장애인 스포츠 관심 많다라는데 우리나라에서 우선적으로 집중 개선해야 될 분야는 무엇인가요? 라고 추가 질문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생기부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11월 13일 발표 날에 보셨다? 그러면 일단은 창의적 체험활동, 세특, 그리고 행동 특성 위주로 보시길 바랍니다. 자, 당연히 한 번 더 정리를 해보자면요. 생기부 완벽 숙제 하셔야 되고요. 인성 질문지 사용하셔야 됩니다. 시간이 없다면 창체, 세특, 행동 특성 위주로 보셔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EU 자기추천 전형 같은 경우에는요, 면접이 굉장히 심플할 수 있습니다. 면접관 두 분과 그리고 학생 한 명, 그래서 2대1 면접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10분 내로 좀 질문이 짧습니다. 첫 번째로는 교수님께서 바로 지원 동기 물어보지 않아요. 아이스 브레이킹으로 먼저 좀 분위기를 풀어주신 다음에 지원 동기 혹은 자기소개를 물어봅니다. 거기에서 좀 꼬리 질문들 나올 수 있어요. 내가 만약에 지원 동기에서 어떤 활동을 언급을 했어요. 그럼 그 활동에서 어떤 것들을 깨달았는지, 그리고 그 활동이 어떤 내용들을 다뤘는지 꼬리 질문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창체와 세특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 하고 싶은 말도 준비를 해주시면 면접은 10분 안쪽으로 해서 총 5개에서 7개 질문을 해서 면접이 마무리될 것입니다. 자, 만약에 정말 이 자기추천 전형 혼자 준비하기 힘들다 그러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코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위권 전문 입시연구소 입시부 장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